광어 4마리 중에 3마리 킵해갑니다. 감사합니다, 용왕님. 사랑합니다. 오케이. 오늘 첫 광어 나왔습니다. 41cm. 오케이. 이료시계 으자. 샛별 두 번째 광어. 오케이. 일요시계 오자다. 아. 오늘 나온 세 번째 광어 빅. 앉아도 5자인 줄 알았는데 48입니다. 오케이. 와봐. 집에 가. 네, 더보트 짱! 빈바늘입니다. 예, 오늘 샛별해수욕장 나왔습니다. 벨리전 회원님들 14분 포함해서 같이 나오셨고요. 저번 주에 13광 했는데 오늘은 씨알 큰 놈 한 마리 가져가겠습니다. 재밌는 낚시 보시죠. 야, 숏바이트가 그냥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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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유, 빠졌어. 여기 숏바이트가 우꾹꾹꾹꾹꾹 하는데 후킹이 안 돼. 여기서 한 두 마리 하고 가야 되는데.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안 왔어. 왔다 갔어. 오케이.
자, 오늘 첫 광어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샛별해수욕장 첫 광어 41cm 나왔습니다. 광어네! 갑니다. 아이고. 한 마리는 잡았다고 얘기했잖아. 오케이. 아, 빠졌어.
야, 옆이야, 옆. 빨리 가.
아, 빠졌어. 아, 오늘 숏바이트 어마어마하네, 아주 그냥.
아, 아까 조금이지.
오케이. 이료시계 우주 광어. 네, 샛별 두 번째 광어 44, 43. 와우. 오케이. 요! 우! 일요시계 오자다. 아! 안재도 오자다. 이야, 오늘 나온 세 번째 광어 빅. 아우, 힘 당차게 써준 광어 나왔는데 5자인 줄 알았는데 사이즈가 48입니다. 아쉽지만 세 번째 광어가 나왔습니다. 안재도 5자인 줄 알았는데 48입니다. 오늘의 빅.
오케이. 야, 사이즈가, 아이고, 사이즈가. 와봐. 샛별 4마리째 광어가 나왔는데, 야, 눈만 달렸습니다. 야, 35.5. 집에 가! 네, 오늘 샛별 해수욕장은 광어 4마리 중에 3마리 킵해갑니다. 감사합니다, 용왕님. 사랑합니다.